그러니까 20분 뒤에 좀 해주세요.
20분 뒤에 저절로 꺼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너무 낮구나.
아, 자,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들 오늘 방학이라서 지금 이게 이번에 애들 데리고 여름방학 때 뭘 할 건가 조금 생각하고 계시죠? 또 애들 집에 있으니까 이렇게 불안해서 빨리 갔으면 좋겠죠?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제가 이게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4시 한 몇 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 먼저 이거부터 얘기해 볼까요? 어머님들 지금 고등학교 아이들 아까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서울대학교 많이 보내고 아주 대단한 성과를 보내셨잖아요. 지금 중3 어머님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중3 어머님들 많으시네요. 지금 중3 어머님들이 꼭 알아야 되는 사이트가 뭘까요? 꼭 알아야 되는 사이트. highschool.go.kr이라는 사이트 아세요? highschool.go.kr. 이 사이트가 뭔가 하면 고입정보 포털이라는 사이트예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는 high school, H I, 예, high, H I, 예, H I S C, C H 아니고, 그냥 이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highschool.go.kr라는 사이트에 가면 뭐가 뜨는가 하면 고등학교에 관한 모든 정보가 떠요. 예를 들어 자사고, 자공고, 그 다음에 일반계 고등학교, 특목고, 특성화고등학교 등등 그게 한 모든 정보가 이렇게 뜨는 사이트가 거기 가면 기출 문제 같은 거 다 나와요. 기출 문제. 그리고 어머님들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고등학교 3학년. 지금 아이들이 대학 가는데 수시가 많아요? 정시가 많아요? 수시가 몇 프로 정도 될까요? 한 60 내지 70%인데, 그러니까 아이들이 요즘은 수시가 필수예요. 수시란 것은 수능 성적만 가지고 가는 게 정시예요. 근데 수능 성적 말고 아이들이 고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어떻게 보냈는가, 2년의 성과를 가지고 대학 가는 게 수시예요. 그럼 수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교과목만 보는 수시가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종합이라는 게 있어요. 학생부 종합전형. 지금 제일 많은 게 이제 입학사정관 전형이라는 게 없어졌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교과 전형이 있고, 교과 전형이라는 것은 얘가 고등학교 와서 뭐 몇 등급, 몇 등, 몇 등 했다. 그게 대학 갈 때 교과로 대학 가는 거고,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제일 많은 건데, 그거는 뭔가 하면 아이들이 교과뿐만 아니라 학교 내에서 하는 어떤 창의적 체험활동, 어머님들 창의적 체험활동 아시죠? 그 다음에 독서 기록, 출결, 동아리, 봉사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대학 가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대구에서 올라오는 길인데요. 제가 한 일주일 동안 뭐 했는가 하면요, 인천에 입시박람회 갔다가 그 다음에 그 전에 서울 진로박람회 갔다가 인천 갔다가 그 다음에 대구 갔다가 울산 갔다 창원 갔다 지금 대구에서 진로진학 상담교사 해가지고 제가 일주일째 집을 나가지고 지금 오는 길이에요. 지금 거기서 그러니까 어머님들 잘 들으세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아이들이 대학 갈 때 뭘 신경 쓰는가 하면 자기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자기의 어떤 그 학생, 그 학교 내에서 어떤 활동을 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럼 지금 중3 어머니들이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사이트가 뭐라고 그랬죠? 우리말로 말하면 뭐죠? 고입정보 포탈. 고입정보 포탈. 고입정보 포탈. 이 사이트를 아셔야 되고, 그럼 어머님들 지금 우리 아이가 인문계 고등학교 갔다. 그러면 내년 6월까지 결정해야 될 게 뭘까요? 네, 문과 이과를 내년 6월까지 결정해야 돼요. 문과 이과 잘못 선택하면 10년 고생해요. 애들 교차 지원이라는 게 있는데 문과가 이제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이과를 가는 어머님들 지금 네이버에 찾는데 문과 이과 잘못 선택하면 10년 고생해요. 그래서 요즘 제가 입시 설명회에 가보니까 문과는 가면 가질 수 있는 직업이 6개뿐이에요. 자, 어머님들 문과 가면 아이들이 가질 수 있는 직업 찾아볼까요? 제일 많은 게 뭐죠? 경영경제. 경영경제는 그래도 회사에서 취업이 잘 되는 그런 경영경제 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회계는 경영경제에 들어가요. 법대죠. 법대. 근데 법대도 로스쿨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로스쿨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예를 들어 평택대 법학과를 나와가지고 연세대학교 로스쿨 가면 그 애가 변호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법학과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사회복지라든지 이런 게 사회과학 계통이 하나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철학과, 윤리학과, 종교학과, 민속학과 이런 건 뭘까요? 이런 건 인문학이에요. 인문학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중국어과, 네, 어학이 있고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 한 개 빠졌는데. 네?
자, 다시 볼게요. 경영계통 뭐 이렇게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법계통, 그 다음에 사회과학계통, 사회복지라든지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외국어 계열이 있고, 인문학 계열이 있고, 한 개가 빠졌어요. 뭘까요? 예? 의대는 이과고. 예를 들면 있잖아요. 영어 선생님, 국어 선생님, 사회 선생님 되는 것은 사범대. 그래서 문과는 우리 어머님들 내년 아마 고3, 여기 중3 어머님들 내년에 가면 이제 애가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문과 이과 갈 때 얘가 문과를 갈 거냐 이과를 갈 거냐. 이게 지금 애들이 제일 고민이거든요. 지금 제가 네이버에서 상담을 하루에 몇십 개씩 하는데 애들이 제일 고민이 문과 이과 고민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막 그런 엄마들이 그래요. 야, 남자가 문과 가서 할 게 뭐 있느냐? 그러면서 이과 가 이럴 수도 있거든요. 저 엄마들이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이과 가면 뭐 예를 들어 의대도 있고, 그 다음에 공대도 있고, 그 다음에 자연대도 있고, 또 학교 선생님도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이과는 굉장히 다양하고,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엄마들이 남자가 문과 가서 할 게 뭐 있느냐 하면서 이과를 이제 강요해가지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아무튼 여기 중3 어머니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부터 우리 아이들이 과연 문과를 갈 거냐 이과를 갈 거냐. 그래서 중3 어머님들이 좀 신경 써야 되고, 그래서 지금 대학 가는 데 있어서 수시가 많다고 그랬죠. 수시 위에서 제일 많은 게 뭐라 그랬죠? 수시는 또 크게 6가지가, 옛날에 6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수시 몇 가지 나눠있거든요. 입학 사정관리는 없어졌어요. 뭐로 바뀌었다 그랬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로 가는 게 있고, 또 논술 잘하는 애들 거, 또 뭐가 있을까요? 적성검사, 그 다음에 특기, 이런 것도 있잖아요. 특기란 것은 얘가 뭐 예를 들어 수학을 엄청나게 잘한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또 그런 그 특기고, 근데 특기는 아주 이제 제한돼 있어요. 특기는 뭔가 하면 외고라든지 가고 애들이 중심이고, 그 다음에 논술 있잖아요. 논술도 특기가 적성검사가 엄청 줄어들었어요. 지금 이제 애들이 어머님들 반에서 한 20등, 30등 하는 애들이 내신 자신 없잖아요. 수능도 자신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 하는가 하면 적성을 하거든요. 적성이란 게 뭔가 하면 50분 동안에 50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해가지고, 근데 경쟁률이 한 50대 1, 100대 1 돼요. 근데 그게 정부에서 그걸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적성이 막 한 2만 명, 3만 명 되는 게 지금 한 5천 명 정도로 막 줄어들었어요. 이제 적성 가지고 대학 가는 것은 힘들어요. 웬만하면 100대 1 정도니까. 그 다음에 논술로 대학 가는 것도 어느 정도 경쟁이 될까요?
논술도 한 100대 1 정도 돼요. 그럼 로또예요, 로또. 로또예요. 네, 근데 이제 옛날에는 우선 선발이라는 게 있어요. 우선 선발. 우선 성적이 좋은 애들을 우선적으로 뽑으면 그 안에서 논술을 보면 3대 1이에요. 그럼 3대 1은 할만하잖아요. 근데 100대 1은 모르잖아요. 지금 논술에서 그런 게 논술을 있거든요. 그러면서 대학 가는데 여러 가지 특기적성, 논술, 그 다음에 특별 배려자, 혹시 여기에 이제 할아버지가 뭐 독립운동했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나요? 그런 경우 이제 특별 배려 대상 그런 거거든요. 여기 농어촌 해당 안 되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건 해당 안 되고 해서, 그래서 이제 요즘 대학 가는 데서 지금 고3 어머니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많이 쓰는 게 뭔지 아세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제일 많은 그 비중을 결판 내는 게 뭘까요? 이미 3학년 1학기 참석해서 이미 결판 나버렸어요. 그죠? 이미 1등급, 2등급 결판 나버렸잖아요. 성적은 이제는 어쩔 수 없잖아요. 수능은 11월 며칠이니까 이제 수시갈 애들은 수능 안 보니까 지금 애들은 할 게 없어요. 지금 딱 그 애들이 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자기소개서 쓰는 거하고 자기소개서에 어머님들 우리의 장점 세 가지 얘기해보세요. 우리 아들내미 장점 세 가지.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니 <laughs> 잘생겼다. 그걸 가지고 나중에 대학 가는데 유리할까요?
갑자기 너무 생각
그러니까 이게 어머님들 잘 안 보셔서 그렇지 에디팟이라고 거기에 우리 아이 장점 세 가지 엄마가 적는 게 있어요. 우리 아이 장점 세 가지 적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평택에서 컸기 때문에 애가 다른 애들보다 좋은 점이 있다. 얘기해 보세요. 어떤 게 있을까요? 다른 데 안 살고 천안에 안 살고 평택에서 산 것이 좋은 점이 있다. 그게 뭘까요?
다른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진로하고 연계시켜버려요. 자기 인생하고 연결하는 거예요. 자기 인생하고 연결. 그래서 거기도 에디팟이라는 것에 우리 진로 선생님 계시지만 에디팟이라는 것에 거기에 제일 앞에 파트에 할아버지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다. 할아버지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다. 우리 가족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고 내가 사는 평택이라는 지역사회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다. 그 다음에 나의 장점 세 가지. 그 다음에 내가 본받고 싶은 사람. 이런 거를 어머님들이 이제 그 아이 학교에서 물론 이제 잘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자기소개서 쓰는데 미리미리 써놓으면 아이들이 자기소개서에 고민 안 해도 되는데 애들이 수능 100일 앞두고 지금 수능은 직전이고 오로지 자기소개서 쓴다고 완전히 엄마들이 이때가 제일 기분 좋대요. 수시 때 애가 5대 되고 우리 애는 연대 되고 근데 보통 100대 1 정도 되고 하니까 그렇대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이 지금 이제 제가 이걸 왜 얘기하는가 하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중3 어머님들이 대학 갈 때는 2018학년도, 그 다음에 중2 애들이 대학 갈 때는 2019학년도, 2020년 애들이 대학 갈 때는 2020학년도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2017까지는 발표를 했어요. 근데 2018년부터는 아마 제가 확실한 건 잘 모르지만 아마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어머님들이 그 아이들의 지금 대학 가는 거를 제가 쭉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애들한테 신경 써야 될 것은 무엇보다도 창의체험활동, 창체라고 그래요. 창체는 크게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어머니, 그래서 동아리활동이 자기 진로하고 연계돼요. 그 다음에 특히 동아리 활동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가 그 동아리를 왜 했느냐, 거기서 네가 뭘 느꼈느냐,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고, 그래서 에듀팟, 어머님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에듀팟 시작.
에듀파.
POT가 무슨 뜻일까요? POT. POT가 항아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하는 활동을 항아리에 차곡차곡 넣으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차곡차곡 5년만 넣으면 그거에서 이 포트폴리오로 그 안에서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뽑아서 대학 가는 게 이 에듀팟이라고 해요. 에듀팟. 에듀팟. 그 다음에 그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통령 선거 공약을 두 가지를 냈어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자유학기제예요. 두 번째는 뭔가 하면 맞춤식 진로 설계예요. 어머님들, 자유학기제가 뭐 하는 걸까요? 자유학기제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안 보고 한 학기 동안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사는 게 좋은 것인가, 그걸 생각하는 게 자유학기제예요. 2016학년 되면 모든 중학교에서 적용돼요. 지금 근데 지금 중3 어머님들, 우리 어머님들 애들은 2016년도가 되면 그런 자유학기제를 하면 인생이 좀 더 풍요해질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애들은 2년 먼저, 3년 먼저 태어난 이후로 그걸 못 하잖아요. 그럼 엄마들이 우리 애들한테 자유학기제 경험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여름방학 때 어머님들 애들 데리고 뭐 할 거예요? 애들 데리고 여기저기 갈 거 아니에요. 동해안에 우리 제가 있는 강릉에 경포대 이런 데도 오고 가면서 엄마들이 꼭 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뭘까요? 영월에 가면 박물관이 한 20, 30개 돼요. 이호석, 뭐 곤충박물관, 무슨 박물관, 박물관이니까 뭐 천문대도 있고요. 그래서 이호석 그런 생가도 있고, 그러면서 어머님들이 이번 여름 방학 때 애들 데리고 그냥 친척 집에 간다든지 안 그러면 어디 제주도에 놀러 간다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한테 너가 커서 뭐가 되고 싶으냐, 그런 것을 해서 여기 엄마들, 3학년 엄마들끼리 친한 엄마들 몇 명 있죠? 5명이서 엄마들끼리 개를 모아요. 모아서 우리 엄마들 같이 휴가 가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어디 가는가 하면 저 대부도에 펜션을 크게 하나 빌려가지고 5집이 엄마 아빠하고 애들 데리고 가는 거예요. 가서 뭘 하면 좋을까요? 가서 뭘 하면 좋을까요? 엄마 아빠는 내 새끼들 그걸 못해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 집 엄마, 이 집 아빠가 옆집 애를 맡고 옆집에 이 아빠가 옆집 애를 맡고 서로 품앗이로 하면, 품앗이로 예를 들어 이 애가 내가 회계사가 되고 싶다. 그럼 우리 애가 회계사가 되고 싶으면 여기 엄마들 가운데 신랑이 회계사인 사람 모아요. 모아가지고 우리 애가 회계사가 되고 싶다면 그 회계사 친구 아빠하고 한참 얘기를 해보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일종의 뭔가 멘토예요. 멘토. 멘토를 삼자. 멘토. 그래서 어머님들 이번 여름방학 때 아이들이 어머님들 너무 이렇게 보충 수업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이런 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발 한 학기다 이번 한 10일이라도 공부에 부담 갖지 말고 너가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게 좋은 것인가? 너가 어떻게 앞으로 인생을 사는 것인가? 그게 중요하다, 그죠? 왜냐하면 제가 대학에서 애들 가르치는데요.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본 애들이 무조건 공부만 하다 보니까 지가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인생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사는 게 올바른 것인가, 인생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는 게 자유학기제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1학년 2학기는 무조건 중간고사 기말고사 안 보고 애들이 오전에는 국영수하고 오후에는 네 하고 싶은 거 해라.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라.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님들은 다 해당이 안 되거든요. 2016년도 1학년 입학 애들만 해당돼요. 지금 초등학교 몇 학년짜리부터죠?
5학년.
초등학교 5학년부터죠. 지금 초등학교 5학년부터 애들은 자유학기제라고 해서 정부에서 중1 때 한 학기 동안 중간고사, 기말고사 안 보고 애들 그걸 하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엄마들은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안 보면 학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걱정을 엄마들이 많이 하거든요. 또 엄마들, 이런 엄마도 있어요. 학교에서 시험 안 본 동안에 미리 선행학습 시키가 다른 애들보다 더 빨리 간다고 그런 엄마도 있어요. 그 다양한 엄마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머님들 스마트폰을 꺼내주세요. 자, 들어보세요. 다 있죠? 네이버에 가서 이영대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아, 저 조회수 좀 올려주세요. 자, 아니, 그게 아니고, 어머님들. 자, 여기 가서 네이버 홈에 가서 제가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가 한번 볼까요?
아,
자, 이영대 지금 제가 1등인데, 아, 제가 아니에요. <laughs> 저는 이제 나이가, 제가 이제 서울대학교 나왔어요. 아까 말씀하신. 저 대학이 7호학번이에요. 7호학번. 나이가 59이에요. 예, 56년생이고, 고향은 경북 예천이고, 그 다음에 학교는 이제 서울대학교 나왔는데 교육학 박사고 교육부 산하에 있는 직업능력개발원이라고 거기서 한 30년 가까이 이렇게 수련하다가 제가 이제 건강상 이유로 그만두고 이렇게 하거든요. 자, 어머님들 여기 쭉 내려가셨어요. 이걸 한번 찾아보세요. 어머님들 쭉 내려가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영대 박사의 진로진학 상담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이걸 찾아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제가 저 엄청나게 나이가 60이라서 공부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요. 지금도 대구에서 제 개인 돈 들여가지고 이렇게 여기 가보시면 제가 글이 한 15,000개 정도 돼요. 어머니 쭉 내려가시면 이영대 박사의 진로 진학 강의라고. 저 이상한 사진 나온 거 엄마들 찾으셨나요? 이상한 사진 안 보이나요? 그거 말고.